안녕하세요. 꿈인걸피씨입니다. 노트북의 이상 증상으로 꿈인걸피씨의 수리차 방문해주셨습니다. 가져오신 노트북의 사진입니다. 이상 증상은 윈도우에 진입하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거나 진입이 불가능하고 바탕화면의 자료를 지워도 지워진 것처럼 보이는데 재부팅하면 다시 살아나는 증상입니다. 느낌이 옵니다. 좀비 SSD 증상 같습니다. 좀비 SSD 증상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데이터를 지워도 다시 살아난다. 둘째, 포맷을 해도 다시 살아난다. 셋째, 로우 포맷을 하여도 다시 살아난다. 넷째, 자료를 이동하고 복제하고 삭제해도 다시 살아난다. 즉, 뭘해도 다시 살아납니다. 노트북을 켜보았습니다. 바이오스가 초기화되었기는 하지만 이 문제와는 상관이 없는 부분입니다. 바이오스에서 정상적으로 에스에스디를 인식하고 있습니다. 에이치디디 정상. 에스에스디는 건강 체크를 해보니 정상인 것처럼 보이나 정상이 아니었습니다. 로우 포맷을 시도하여도 포맷 완료 후 새로 고침을 하면 다시 살아났습니다. 전형적인 좀비 SSD 이상 증상입니다. 이와 같은 경우는 소프트웨어적으로는 근본적인 해결이 안되고 교체밖에 답이 없습니다. 다행히도 고객님께서는 중요한 자료는 없다고 하셔서 바로 교체 작업을 진행하였습니다. 노트북 뒷판입니다. 뒷판 제거 후 에스에스디를 찾습니다. 교체할 에스에스디입니다. 기존 불량 에스에스디를 탈거하였습니다. 교체 장착하였습니다. 고객님께서는 아는 지인이 컴퓨터를 잘 만지셔서 초기화하면 된다고 생각하셨습니다. 하지만 그 지인께 가셔도 이 문제는 해결이 안 되었을 것입니다. 단순한 초기화로는 해결이 안 됩니다. SSD 교체 후 기타 하드웨어 점검과 바이오스 업데이트 후 출고해드렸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도 혹시 이와 같은 경험이 있으신가요? 데이터를 지워도 지워도 다시 살아나고 포맷을 해도 또 살아나는 증상. 이것은 바로 좀비 에스에스디입니다. 감사합니다.